형. 안녕하세요.
어? 온나?
어.
이 저번에 우리 술 한번.
아,
동생.
아, 안녕하세요.
친동생 아니야?
친동생 그래. 내가 같이.
네.
아, 저
끝나고
그때 그 곱창 곱창인가
그 다음에 십구 년도에 원주에서 저는 오전에 골프 치고 식도 먹고.
야, 아니, 진짜로.
와이프보다 애인 니가
제가
야야야. 촬영 중이야, 촬영 중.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자기 인생 이야기 해도 되고 노래 불러도 되고.
아, 나이 어린 수준이구나.
어,
노가리 이야기는 별 들을 건 없지만
그래.
뭐 제일 많은 제일 많은 그
우리 홍섭이는 정확하게 진실만 얘기해. 근데 존나 기분 나빠.
나도
우리 정말 정말 행복하고 아프지 말고 뭔 일 있으면 항상 연락하고 아, 친구를 위하여.
그런 사람이
야야, 안 되나.
아니
네가 해, 네가 해.
재미없잖아.
네가 해, 네가 해.
아, 나 군인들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 이런 게?
내가 원해가지고 갔던 그런 방향이니까 아무튼 우리 친구들이 그런 방향으로 다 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즐겁고 우리 동생도 마찬가지. 그래가지고 즐겁고 행복하고 또 앞으로 뭐 육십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도
우리가 사 년 동안 정말 막 지지고 볶고 살았는데 너무 모르고 살았다. 그 생각 되게 많이 들더라.
뭘 몰랐어, 씨발.
아, 형 봐봐. 나중에 봐봐.
아, 봐봐야
가지고 아 내가 같이 막 생활하시, 생활하면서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정말 모르, 모르고 내가
그래, 그래.
그 생각이 너무 딱 드는 거야.
걔 듣고 싶네.
야, 재밌게 살자.
아니야, 할 얘기 있어.
할 얘기 해.
할 얘기 좀 해.
어, 빨리 그래도 뭐 건배라도.
들어와 빨리.
아니 아니 그러면 가족 얘기 괜히 괜히 해가지고
아, 아니, 할 얘기가 뭐 있어.
아니처럼 그 하는 놈들이 제일 잘해. 제일 잘하고.
싸가지 없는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니 제일 싸가지 있고 제일 그 우직하게 가는. 그리고 제일 그 같이 모일 수 있는 이 멤버들은 누가 이렇게 뽑아도 갈 수 없는 그 최고의 멤버.
너 일 분 얘기하더니 뭐, 뭐,
그래서 이제 끝, 끝내려고 자, 잔 들고.
형 그게 뭔 소리래요?
아니 그냥
제일 좋다는 거지. <laughs> 내가 그러면 제일 하면 좋다 하지. 제일
좋다.
아유, 아유 주섭이 애쓴다. 야. 아유 씨. 미안해. 야, 나중에 팁 줘.
아, 알았어.
예.
들어봐 그냥.
들어봐. 근데 근데 근데- 근데 내 내 멘토가 내 멘토가 이창환 선배였어.
야, 그 양말 그 한 박스 보내줄게.
어.
근데 나도 짝짝이 했더니 이창환 선배가 그걸 딱 숨, 숨겼어. 옆에 숨겼어.
진짜.
숨겼다니까.
야가 그 이야기를 내가 내한테 해줬다.
알았어 알았어. 깡총아 그러면
그것 때문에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았어. 그리고 내년에는 내년에는 우리
내보고 그래 그래.
야, 계속 동영상 찍어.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해. 이거 이거 떼타는 거 이거 정말 재밌는 거고.
아니 이후에 너 안 했어?
너가 모르는 아는 거 많다.
그러니까 이게 서운한 거야. 이게 서운한 거야. 이게 이런 거야.
맞아, 얘기.
근데 서운한 게 이게 우리끼리니까 내가 서운한 척 하는 거야. 안 서운해. 안 서운한데. 술 한잔 먹으니까 그래 좋은 거야. 내가 하는 거.
뭐야?
아 맞잖아. 내가 니들은 도중에 다들 씨발 때려 족같다고 때려치고 나가고 나는 그래도 버티다가 버티다가 이제 나가야 되는데 그럼 나는 좀 새로울 것 같은 느낌 안 들어? 있을 것 같지 않아? 있단 말이지. 어, 있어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팔십팔 년도에 고등학교 뭐 졸업하고 졸업도 참가 못하면서 산악교 끌려가가지고 훈련 받고 아 거기서 씨발 울고 불고 하면서 나 같은 경우 때려칠까 싶어도 막 이래도 이제 왔지. 와가지고 이제 구십이 년도에 우리가 인간을 딱 하고 쏘이 달고 지금까지 그게 한 삼십 년 가까이 지냈지만 정말 나는 감사해. 정말로 감사해. 너무 감사해. 내가 이렇게까지 있을 중에 물론 나도 너무 노력했고 너무 노력했고 해서 이까지 내가 온 거 나한테는 잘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제도적으로 보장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 어. 그리고 내가 지금 안정적으로 <clears throat> 다음 직업을 위해서 내가 편하게 나와 있는 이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 내가 우리 친구들 오늘 만나면서 그래도 니들이니까 아무런 쪽팔림이 없어. 아마 누군가는 나올 때 안 쪽팔렸을까 했는데 나는 전혀 그런 게 없어. 내가 막 이 집 예약하면서도 오늘 또 확인 예약해. 확인해서 내가 뭐 하는 걸 막 보여주고 싶은 생각도 들어. 그래서 난 너무 좋다. 왜? 난 잘할 거니까.
야.
왜? 니들 친구니까.
야, 내가 보니까 네가 이런 거 오늘 딱 한 거 보니까 네가 의욕을 살린 것 같다. 앞으로 회장 네가 해라.
회장 내가 볼 땐 놀고 먹는 거야. 그 뭐 단지
회장, 주장, 그 다음에 정부는 누구?
야, 야, 넘기는 식 하자 오늘.
넘겨.
그게 좋겠다. 아니 유호가 회장하면 내가 총무할게.
아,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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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넘겨, 바로 넘겨.
나 유호 예, 모든 총무를 다 할 수 있어.
내가 내년 내년 팔월 내년 팔월에 내가 결정할게.
전임 회장님 어떠세요?
지금은 아니야. 지금 아니고 지금 아니고. 아니, 아니.
유호야 축하.
결정하는 걸로.
그래, 내년 팔월에 넘기는 걸 하자.
회장님.
지금 지금 지금
아, 지금 지금 어차피 지금 노는데 뭐.
그래, 야 일어나. 야 전임 회장 일어나고.
저 회장님 거.
신임 회장 신임 회장 일어나고.
신임 회장님.
전임 총무 일어나고. 야 후임 총무 일어나고.
나는 나는 방장 방장.
야, 야,
방장 방장.
야 둘이 건배하면서 이
아니 나는 저 밴드장 밴드 만드는 사람.
야, 야 강철아 우리
나는 밴드.
아, 잠깐.
다 끝난 거야 이제.
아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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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한 거는 끝난 거야.
야 수락해야지 딱.
일하면 끝나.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아.
홍기가 이야기하면 끝이야.
오케이, 오케이. 홍기가 내가 볼 때 우리 동기생 중에
머리 샵해야 알아.
샤프한 건 알아. 근데
존나 샵해.
저기 듣기 싫어.
그 왜, 왜 만나면서 맨날 싸워도 왜 이렇게 보일까?
너무 짜증나지.
너무 좋은 거거든.
야, 술 흘리지 마. 나 술 흘리는 거 되게 싫어해.
그러니까 이거 회장 이런 얘기 나올 줄 알았어.
아니.
이런 얘기 나올 줄 알았어.
야 이거 야 숫자 숫자니.
이거는-
나는 난 내려놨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매일매일 니 뭐 하냐 안 챙겨도 돼. 우리는 그냥 다 잘할 거라고 믿으니까. 그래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야 모이자면 그냥 좋아 죽으려고 나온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딱 살아가는 모습. 디테일하게 알려고 하지 마.
많이 흘리네.
하지 마. 하지 마. 어, 예. 야, 오늘 오늘 회장님께서 회장님께서 딱 모이자 하면 그날 딱 모이면 딱 돼.
네가 네가
어, 취임사 때 딱 모이면 딱 딱 하면 딱
야 넘겨야지 내가 취임사 하지 빨리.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 이하 우리
임재인 임재인.
임재인 임재인.
아, 임재인 빨리 넘겨 빨리.
오늘, 오늘 하고 싶은 얘기 많은데 계속 잘라. 아무튼 우리는 우리는 관심도 좋은데.
야 재진아. 야 그렇다고 너 이거 뭐면 안 되지 너. 너 어떻게 하려고.
이유가
임재인 임재인.